Right now.
한 대만 더 맞았으면 기절이었죠?
아, 지금 누웠어요.
아!
T1.
자, 요거 받아먹고.
네, 이거 매복 중입니다. 들어오는 거 바로 리드샷 한 명.
자, 디지98.
자, 두 명, 두 명. 아!
아, 근데 멘털이 잘 잡아줘.
바로 백업.
네.
비존 아닌가요? 비존!
네, 위에서 하나 더
와!
그러게요.
비전으로.
<laughs>
자, 잡아내면서 싹 쓸어버렸습니다.
야.
싹쓸이. 지금 매복하고 있는데 그냥 지릅니다.
네. 근데 이거 질렀거든요. 근데 이쪽에 또 킴파이러츠가 있는데.
네, 여기 난리예요.
젠지와 킴파이러츠!
네. 킴파이러츠!
와, 차로!
그리고 차 타서 개인기 피오, 태민!
자, 내려서 내려서. 자, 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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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미.
아,
오!
아, 피오, 조이!
예.
자, 블랙나인 선수 지금 남아있는 상황에서 이노닉스 기절.
와. 야, 젠지.
뭐 피오! 그 상황에서 젠지는 차량 운용항에서 빠져나가면서 다시 한번 다음 시나리오 그릴 준비를 합니다.
네. VSG 선수들이 그 근처에 있거든요. 자, 엔투스 무너졌어요.
아, 예.
자, VSG 선수들 무너뜨리고 있는 젠지거든요.
그리고 이노닉스 요새 기세가
여기서 하나 더. 오!
와.
지금 차량 타고 이동 중이죠. 둘둘.
차량 데미지만 좀 생각을 한다면 램바 혹은 VR로 기블리 있는 쪽을 밀어가면서 한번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네, 데미지. 아, 아카파이브 선수에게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타이밍에 예, 좀 빠르게 지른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네. 지금 3명. 오!
여기 4집에 각이 나오긴 한데
예.
차량 세워놓고 이노닉스.
이거 뒤집어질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죠 이거.
네, 아, 2명.
아,
조금 빠르지 않았나요?
이거 사지가 되고 있어요.
네, 이게 네, 이 싸움에 아프리카프릭스가 관여하기가 조금 그래요.
이재 선수가.
네, 4집 쪽에 또 각이 나오기 때문에
네. 네.
예, 붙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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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서.
네, 자르 게이밍
여기서 자르게이밍도
예, VR 스피어가,
들어오는 거 다 잡았죠 아프리카 프릭스가.
네, 끌어내고 있어요. 끌어내고 있어요.
예.
오!
신키.
네, 여기 혼자 남고.
이렇게 찍었고.
자, 여기도 한 명 남아 있거든요.
네.
아,
알파카와 지금
1대1, 1대1.
네, 그리고
숨소리 들려요. 숨소리 들려요.
네, 1대1, 1대1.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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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숨소리 들려요.
앞에서
자, 또 옵니다.
수류탄!
아!
먼저 투척 무기를 뿌리고 공략은 가능해 보이군요. 와, 네, 요새
아우. 다나 8kill, 9kill.
OPGG 빠르게 좀 정리하고 덤보 놓았어요.
아, 괴롭습니다.
이거는 뭐, 아, 외통수에
너무 괴롭습니다.
네.
외통수.
너무 괴로워요.
못 가요, 못 가.
OPGG 이렇게 일방적으로
아,
네.
얻어맞는 것보다는
아, 여기서 지금 마무리가 좀 됐고.
예.
자,
그냥 아프리카프릭스 쪽으로 화끈하게 미는 게 나을 뻔했네요.
네.
<laughs> 정상결전입니다.
예.
그래서
자, 그렇다면 이 프릭스는 예, 이
자, 그래서 자, 시야.
연막, 네,
언덕을 좀 이용해서
오, 지금
연막탄 많이도 깔아놨어요.
네.
연막탄이 시야 차폐용으로 정말 잘 활용되고 있거든요.
오! 이제 놓았습니다.
그리고 서울, 아!
하나 주고받았어요. 하나씩 하나씩.
이쪽으로 돌았는데 승부수를 한번 던졌는데, 자, 외곽 싸움이거든요.
확킬 내고 로아 돌아요.
그래도 로아가 AK, 아!
네.
그런데 여기서
아우!
와, 레클로.
레클로가,
네. 자, 전면 연막 때문에 시야 안 보이는 상황에서
한시야도 기절.
자, 로아 혼자
로아 선수 혼자 남았거든요.
이거 다나와에게 왔습니다.
네.
예.
두 명을 좀 기절시킨 상황에서 남은 선수 로아 하나. 예, 하나 하나.
규칙이죠.
아!
와!
아!
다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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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스포츠
e스포츠!
e스포츠!
15kill 25점을 이번 경기 통해서 기록하는 다나와 e스포츠예요.
I recognize the powers as they ready. Closing in.